자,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여러분들 팔월 오일 오늘 기준으로요, 하루 만에 국내 증시가 약 오십조 원 가까이 증발했다고 합니다. 크, 월드 클래스죠. 단 하루 만에 국내 증시가 오십조 원 가까이 증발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와중에 문재인 대통령은 남북 경제협력을 통해서 평화경제를 만들고 일본을 따라잡겠다라며 큰 소리를 쳐가지고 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와중에도 북한 사랑을 못 버리는 거예요. 하, 얼마나 가슴 절절한 사랑입니까? 팔월 오일 월요일 오늘 이제 수석보좌관 회의라는 곳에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은 다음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 최근에 한일 경제 갈등은 오히려 경제 강국으로 가기 위해서 우리의 의지를 더 키워주는 자극제다. 도덕적 우위의 평화국가 경제 강국을 열겠다. 심지어 경제력만으로는 세계 이제 경제력만으로는 세계의 지도적인 위치에 설 수 없다라며 일본 정부를 상대로 이런 시국에 또 훈계를 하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하, 어떡합니까 여러분들? 이 엄청난 트롤링을 우리가 어떡하냐고요. 여러분들, 저는요, 이런 말을 보면서 어떤 국민들이 맞는 말이잖아, 맞는 말 했잖아, 그거 뭐가 문제야 라고 저한테 되물을까봐, 그리고 심지어 그런 국민들이 대한민국에 많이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두렵고 겁이 납니다. 그러니까 또 이 양반은 뜬구름 잡는 소리만 해댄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런 소리들도 했더라고요. 민주, 인권의 가치를 소중히 여긴다. 자유롭고 공정한 경제를 이룩하겠다. 평화와 협력의 질서를 일관되게 추구하겠다. 하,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 이런 상황에서 제가 매우 싫어하는 특유, 특유의 모호한 화법입니다. 논술시험을 준비하는 열 몇 살짜리 중고등학생이 이런 말을 쓴다면 제가 용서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막중한 책임을 지고 있는 성인이 한 조직의 리더, 그것도 일국의 대통령이 저런 두루뭉술한 화법을 쓴다는 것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라는 겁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간결한 어휘로 정확하게 명시를 해주는 게 어른 사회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을 있어 보이게 치장하고 꾸미고 모호하게 만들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해석의 여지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아는 아고 어는 어고 말을 있는 그대로 간결하게 지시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리더가 사회생활에서 하는 말의 화법이에요. 근데 평생 동안 남 탓만 하면서 그럴듯한 명분과 이데올로기만 부르짖던 사람들이 그런 게 되겠습니까? 안 된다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예전에 그런 말을 했던 거예요. 좌파와 우파는 기본적인 뇌구조 자체가 다르다고 말입니다. 심지어 문재인 씨는 오늘 이런 말도 했었습니다. 이제 빨간 밑줄을 제가 딱 쳐놨는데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한반도 평화 질서를 주도적으로 개척해가지고 국제무대와 공중공영의 호혜 협력 정신을 실천해 나가겠다. 그러니까 전부 다 두루뭉술하고 번지르르한 표현들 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놈의 한반도 평화 질서, 이 와중에도 북한 사랑을 통해가지고 쇼통을 보여주는 걸 포기하지 못하겠다는 겁니다. 정상회담 한 방만 어떻게든 더하면 뭐 저런 사람들의 뭐 뇌내 망상에 따르면 이제 뭐 서울 한복판에서 김정은을 초대해가지고 남북도 남북 정상회담 한 번만 하면 또 어리석은 국민들은 지지율 확 오를 것 같으니까 또 그것만 믿고 있는 거예요. 저 사람이 할 줄 아는 게 이제 북한팔이밖에 없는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요, 문재인 씨는 원래부터 안타깝지만 이것밖에 역량이 안 되던 사람이었습니다. 애초에 까미 안 되는 사람이 대통령이 된 거예요. 경제, 경영, 행정, 그리고 국제외교라든지 정치학. 실질적으로 할 줄 아는 건 아무것도 없고 그냥 북한에 관해서 앵무새처럼 평화만 부르짖으면서 굴욕 외교를 하고 기자들 앞에 서가지고 바보같이 웃는 얼굴로 정은이랑 사진 찍는 거 말고는 원래부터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는 양반이었다는 것입니다. 생각해보세요. 결국 그 잘난 평화의 대가도 결국 진짜 평화가 이루기 되었습니까? 어떤 대가로 우리한테 돌아왔습니까? 끝도 없는 미사일 도발이었죠. 지금 이 나라는 미사일을 보면서도 국방부가 미사일이라는 표현을 쓰지를 못하고 미사일을 미사일이라고 부르지 못하는 나라. 애써 발사체라고 의미를 축소해서 부르면서 백삼십 일이 넘도록 사건 발생 백삼십 일이 넘도록 분석 중이라는 표현을 쓰는 비참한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대한민국 사회에서 현명한 지식인이 되는 방법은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실질적인 힘에 의한 평화를 확립하기 위해서 미국과 일본 같은 우리 아시아 태평양 최강의 자유진영 국가들과 평타만 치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제자리 걸음조차 못하는 게 바로 문재인 씨, 브론즈 문재인 씨의 한계라는 거예요. 당연히 이 와중에도 북한 타령을 하는 문재인 씨를 보면서 네이버 네티즌들도 비웃었습니다. 뿔이 단단하게 나셨죠. 물론 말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이 와중에도 북한을 찾고 있으니까요. 세계에서 탑삼 안에 들어가는 거대한 경제대국 일본을 세상에서 가장 가난하고 막돼먹은 북한 놈들과 경제협력을 한다고 뭔가 당장 뾰족한 수가 생기겠습니까? 북한 애들은 우리 피나 안 빨아먹으면 다행인 나라라고요. 여러분들, 일본의 경제 규모는요, 잘 들으세요. 일본의 경제 규모는요, 본 자료 기준으로 봤을 때 사조 팔천칠백억 달러 정도로 이는 영국과 프랑스를 합친 규모와도 거의 맞먹을 정도입니다. 혹은 유럽 최대의 경제대국인 독일에다가 우리 대한민국을 더해야지 비로소 일본 경제 규모와 비슷하고 약간 더 큰 정도입니다. 상상이 가십니까? 저런 나라를 유럽의 전통적인 삼 대 강국들도 한 수 접고 들어가는 예우해주는 나라를 독일과 한국을 합쳐야 얼핏 비슷하다고 평가받을 정도의 나라를 문재인 씨가 다스리는 한국이 북한과의 경제협력을 통해서 저런 나라를 뛰어넘겠다고요? 단숨에 일본을 따라잡겠다라고 대놓고 대한민국 대통령이 큰 소리를 친다고요?
제가 너무 안타깝다는 겁니다. 이런 말을 들으면서 감동을 받는 국민의식 수준이 너무나도 안타깝다는 거예요. 여러분, 일국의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지금 이런 시국에 우리가 지금 철저하게 을의 위치에서 불리한 상황에서 일본을 상대로 저렇게 화를 더 돋구고 도발을 하는 것들은요, 절대로 정상적인 사고가 아닙니다. 예? 정상적인 사고가 아니라고요. 똑똑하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제발 좀 이제는 중심을 잡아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언론에서는 블랙 먼데이, 검은 월요일이라는 표현까지 등장을 했어요. 지금 이 사진 오른쪽 상단에 여러분들 뉴스 토픽의 순위 한번 보세요. 제가 빨간 줄들 팍팍팍 쳐놨죠. 도대체 경제 소식이 몇 개입니까? 탑 텐 뉴스 열 개 중에서? 우리 일, 이십 대 친구들 살면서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아, 사이드카도 제가 줄을 쳐야 되는데 못 쳤네요. 탑 텐 뉴스 토픽 열 개 중에서 도대체 경제 소식이 몇 개입니까? 일곱, 여덟 개입니다. 살면서 이런 거 보신 적 있습니까, 여러분들? 전문 지식이 없어도 괜찮다니까요. 국가를 바라보는 데는, 국가의 운명을 객관적으로 조망하기 위해서는 전문 지식이 없어도 괜찮다는 겁니다. 여러분, 산불이 몰려오면요. 산불이 몰려오면 그거 위험하다 아니다 판단하는데 무슨 산림환경학 박사학위 같은 게 필요합니까? 그냥 뭔가 이 나라가 지금 잘못 굴러가고 있다는 걸 느끼셔야 된다는 겁니다. 본능적으로. 코스피가 지금 천구백오십 선도 한 방에 붕괴가 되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코스닥은 무려 하루 만에 마이너스 칠 점 오 퍼센트 가까이 빠졌어요. 만약에 주식을 하는 분들 중에서 문재인을 찍은 사람이 있다면 제가 정말 진심으로 하나 물어보고 싶은 거 있습니다. 그 안타까운 처참한 공약 꼬라지들을 보면서도 정말로 저 양반을 찍어주고 싶으셨단 말입니까? 이 와중에도 우리 문재인 씨는 다가오는 일본 도쿄올림픽에 대해서 남북 단일팀을 추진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어떡할 거냐고 이거 진짜. 예? 이거 찍으신 분들 진짜 어떡할 거냐고. 남북 단일팀을 추진하고 있다고 지금. 심지어 이 와중에 북한은 또 남조선의 태도가 마음에 안 든다면서 각종 남북 공동 행사에 관해서 한국 정부의 러브콜을 콧대 높게 무시하고 있습니다. 하, 연예인이 따로 없어요. 이거 북한한테 쩔쩔매는 우리나라의 국격을 보면서 해외에서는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경제 규모가 삼십 배, 사십 배 이상 벌어지는 나라한테 질질 끌려다니면서 이런 모습을 다 외국인들이 바라볼 때 어떤 생각을 하겠냐고요. 만약 북한이 우리나라보다 경제력이 사십 배 이상 강력한 나라였다고 생각해보세요. 북한이 우리보다 사십 배 이상 국력이 강해. 어떻게 됐겠습니까? 이제는 뭔가를 느끼셔야죠. 이게 비정상이라는 거. 이제는 뭔가 느끼, 느껴주셔야죠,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원달러 환율은 근 삼 년 만에 처음으로 천이백 원을 넘어섰습니다. 심지어 일본 돈인 엔화의 가치도 한국 돈 대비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 돈들의 가치가 갑자기 올랐다기보다는 한국 원화의 가치가 휴지 조각이 되어가고 있다는 소리예요. 정말 이런 걸 보면서도 우리 스무 살 이상의 성인들이 뭔가 느끼는 게 없단 말입니까? 대깨문 친구들, 속이 시원하신가요? 이렇게 될 거라고 옛날부터 저 사람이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기도 전부터 이렇게 될 거라고, 그래서 뽑으면 안 된다라고 수도 없이 경고를 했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도대체 왜 저희 같은 사람들의 목소리에 귀를 안 기울이신 건가요? 심지어 아직까지도 정말로 우리가 틀리고 당신들이 옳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겁니까? 너무 안타깝네요, 정말. 한국은 경제 위기가 아니다. 옛날 기사 자료 보이십니까? 지금 이 사진은 구십 년대 그때 그 시절 그 무서웠던 아이엠에프가 터지기 삼 일 전에 났던 기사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아이엠에프가 터지기 삼 일 전에 났던 기사라고요. 시청자 여러분, 아직까지도 정말 최후의 희망이 딱 한 줄기는 남아 있습니다. 제발 세상을 좀 똑바로 바라봐 주세요. 대한민국의 주권자는 오팔육 세대 운동권 정치인들이 아니라 바로 국민 여러분들입니다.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